네, 이번 코너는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갈 준비가 돼 있다는 태권 트롯맨 나태주 씨를 만나볼 차례입니다. 아, 지난주에 우리 스튜디오에 깜짝 출연했다가 부르는 곳이 있어서 바로 가셨잖아요.
네. 네, 바로 출발하셨었죠.
예.
이 주방용품의 모든 것을 원스톱으로 쇼핑할 수 있는 편집숍에 들러서 야무지게 쇼핑도 하고요. 또 고민 상담까지 받고 왔다고 하는데요. 나태주의 부르면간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 일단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네. 아우, 봄 기운이 저를 기분 좋게 만드네요. 네, 일단 제가 일단 온 곳은요, 여러분, 리빙의 정말 끝판왕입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Let's go! Go go see! 아, 이런 리빙 세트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예, 제 눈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야, 여기 일단 한번 좀 둘러볼게요. 여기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어머머머, 여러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우리 고모들이 되게 좋아하는 것들, 이런 거. 너무 싸네. 아니, 근데 여기 담당자분 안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담당자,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담당자분이십니까?
네, 네, 네. 제가 마케팅을 하고 있는.
아, 아니 근데 여기가 어, 뭐 하는 거, 이거 왜 이렇게 사람이 많고 왜 이렇게 뭐 이런 많아요?
<laughs> 아, 저희가 그 되게 유명한 그 브랜드부터 싼 브랜드까지 다 모아놓은 곳이에요.
네. 네.
특히 지금 저희가 딱 사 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오늘부터 세일 파티가 시작됐어요.
사 주년. 오늘부터 며칠, 며칠 동안인가요?
<laughs> 십일 일 동안.
십일 일 동안.
네네네.
오늘을 포함한 십일 일 동안 엄청난 미친 세일로.
네네네네. 그럼요.
그죠?
<laughs> 그럼요.
아니, 근데 가격대가 너무 싸요. 가격, 가격, 사인도.
네, 뭘? 뭘? <laughs>
<laughs> 그렇죠. 또 보니타하우스 와가지고 사인, 사인도 해드려야지. 나태주의 또 인생열차 앨범 또 이렇게. 담당자님 죄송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사인하세요, 사인하세요.
아니, 근데 진짜 가격대가요, 정말 싸요.
괜찮습니다. 네.
네.
저희가 좋은 브랜드들을 바로 선별해서 가져오니까 싸게 드릴 수 있는 거죠.
네. 그런 브랜드들이 여기에 입점할 때 거치는 뭔가 그런 과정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하나하나 다 써보고 품질을 하나하나 본 다음에 좋은 것만.
네. 야, 추천 좀 해주세요. 혼자 남, 남자가 혼자 사는데 집안에서 있어야 될 리빙들.
추천이요. 어, 혹시 아까 그 냄비 제품 보셨던 거 보시면은 이게 다 스텐이에요.
냄비 좋아요. 스댕, 예.
스텐이면 영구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겉에는 또 예쁘게 세라믹으로 저희가 해놔가지고 안 좋은 게 안 나오는.
그렇, 그렇죠, 그렇죠. 세라믹. 이빨도 세라믹이 좀 비싸거든요.
<laughs> 그래서 안에는, 예, 안에는 세라믹이고 여기는 스텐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냥 막 써도 되고.
네. 요것도 세라믹이네. 네. 일단 요거 괜찮아요, 지금.
네네. 그리고 후라이팬도 색깔을 또 맞춰가지고 쓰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전에 안 그래도 프라이팬을 봤어요. 참, 이런, 이런 색깔들이 빨간색도 괜찮아요.
네.
오케이.
이렇게 올라온다, 올라와. 후, 후.
<laughs>
이거 괜찮아요, 지금. 색감도 되게 예쁘고.
네, 이것도 다 세라믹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안 좋은 물질이 전혀 안 나와요.
세라믹으로.
다 좋은.
어. 근데 가격대들이 너무 착하다.
근데 지금 또 이 가격에서 추가 십 퍼센트, 추가 십 퍼센트.
추가 십 퍼센트. 야, 이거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지금 기간에 사시는 게 가장 싸다는.
그래요?
예.
일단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제일 hot place인가요?
네, 지금 보시면 이 안쪽에는 좀 고급 도자기 라인들이 조금 있어요.
네. 어이구, 저, 저, 어이, 잠깐만요. 저기에 아랍에미리트가 있는데요? 잠시만요.
<laughs>
아니, 이거면 뭐 거의 만수르 형님께서 쓰시는 그거 아닌가요?
네네.
잠시만요. 와. 이야. 옛날에 한 육천 년 전에 우리 피라미드에서 여기다가 이제 과일 같은 거 올려먹고, 근데 가격대가 확실하게 명품이다 보니까 가격대는 있지만 세일 폭이 커가지고 굉장히 저렴하네요.
네네. 네네네. 네, 그쵸. 이게 또 영국 제품이에요.
영국 제품이라고요?
영국 제품이고 타이타닉 아시죠?
알죠?
타이타닉을, 타이타닉을. <laughs>
아... <laughs> 네.
그래서 타이타닉에서 백 년 전에 쓰셨고 그거를 이제 건져냈는데도 멀쩡하게 건져냈다는.
아, 어마어마하겠네요, 그러면.
그래서 그 품질력이 어마어마하다는 예, 그런 브랜드입니다.
이야, 일단은 가격대를 보니까 할인율이 커도 제가 지금 주머니 사정이 그래서 이건 살 수가 없겠네요.
<laughs> 네네.
고모들 미안해요. 고모들 미안해요.
네네. <laughs>
다음에 돈 벌어서 사줄게요. <laughs> 어허.
여기가 다 이제 대만 브랜드, 대만에서 되게, 네, 대만에서 자, 가장 유명한 브랜드 중 하나.
대만 타이페이. 네. 가장 유명한 거 best of best.
네, 네, 이런 제품을 좀 추천해드릴 만한데 이게 휴대용이에요.
네네.
이건, 이건 일 인용.
아, 컵이랑 해서
네, 네. 그래서 안에 찻잎을 넣고 우린 다음에 이제 이렇게 드시는.
네. 따라 먹는 걸로.
네, 근데 이게 휴-
요것도 괜찮다. 일단은 우리 예, 작가님, 피디님, 감독님, 이거 일단 제가
장바구니 몇 개 담아보시죠. 몇 개 담아보시죠.
오케이.
<laughs> 제 바구, 바구니를 갖고 올까요?
잠깐만. 예, 바구니, 바구니 가질러.
아, 네네.
이 트레이로 오늘 에스비에스 비자 한번 스크래치 한번 싹 내보겠습니다. 네.
쓸 것만 사셔야 돼요.
쓰실 것만.
쓸 것만 사세요.
네. 쓸 거예요.
언니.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어머, 뭐야? 왜 이렇게 가벼워요?
너무 가, 예, 가벼, 가벼운데 또 튼튼하고.
네. 제가 조금 좀 줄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담당자님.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저한테 대한 정보를 싹 다 주신 건가요?
네, 네, 네. 네, 네, 많이 드렸고요. 뭐, 뭐 접시도 있고 냄비도 있고 또 필요하신 거 많이 구경하시면서 즐겨보세요.
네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담당자님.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근데 우리 고모들이 좋아할 만한 거, 요런 것들도 굉장히 예뻐요. 요런 것들. 예, 요것도 예쁘고. 어린이 친구들은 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런 문양들이 되게 <laughs> 조금, 예, 어린 친구들이 보면 안 되는 그런 문양들도 있거든요. 전 성인이니까 요거 하나 골라보도록 할게요. 네.
영국 제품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다시 대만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건가? 요거네. 너무 예쁘다. 자, 뭐 한 이 정도면, 네, 올 봄, 여름, 가을, 겨울은 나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다 담아버리고 싶긴 한데 다 담았습니다.
다 담으셨어요? 아, 예. 그러면 저희가 이거를 잘 포장해가지고 갖다 드릴 테니까 저쪽에 저희가 팩토리라고 좀 저렴한 제품들이나 아니면 좀 큰 제품들이 모여져 있는 곳이 또 한 명 있어요.
네. 네. 예, 예. 네.
저기 한번 구경하고 가시죠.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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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제가 잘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잘 부탁드릴게요. 우리 아가, 우리 아가들.
네. 네, 네, 네. 잘 부탁드려요.
예.
잘 갖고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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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와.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제품들은 직원분들께서 미리 사용을 해보고 안정성, 뭐 실용성 모든 걸 다 고려해가지고 오케이 판정이 난 것들만 지금 여기에 다 세팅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전해요, 일단. 믿고 살 수 있어요. 살랑살랑 불어오는 이 바람 향기를 맡으며 차 한잔하기 딱 좋은 날씨네. 똘똘똘똘똘똘똘똘똘똘똘똘. 여러분 마음을 정화시켜줄 봄에는 차입니다. 차와 데이트하세요. 맛 죽이네. <laughs> 지조 있게 고급스럽게. 아우, 맛있다. <laughs>